처음 사기 당한 거는 제가 장교로 있을 때 스물여섯 살, 십육 년 전에 제 후배가 주식을 했었나 봐요. 주식을 해서 돈을 좀 많이 번다 해가지고 동기들이랑 제 후배들한테 자기가 이제 주식을 하는데 잘하고 있다. 원래 장교들이 그렇게 막 그 월급이 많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그리고 또 저처럼 좀 생계가 어려워가지고 장교를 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얼마 안 되는 급여보다는 그걸 모아가지고 자기한테 주면 삼 개월에 이윤을 얼마 해서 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동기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던 거죠. 주변의 동기들이 그 얘기를 듣고 조금씩 투자를 했었나 봐요. 아, 육 개월에 오십 퍼센트인가 그랬어요. 그렇게 한 일 년 정도 그런 일이 있었는 것 같은데 한 일 년쯤 지나서 저한테까지 이제 연락이 온 거죠. 다 주변에서 했다 하고 그래서 너도 해봐라 이러니까, 사실 이제 군인들이 그런 어떤 의리 같은 거, 동기가 한다면은 사실 믿고 따지지 않고 그냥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게다가 이제 뭐 많은 수익을 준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때 이제 추천을 해서 했는데, 그 이제 후배가 와가지고 삼금융까지 대출을 받아서 해라. 그래서 제 동기들 싹 다 그렇게 이제 대출 받아가지고 한 거예요. 그때 연금리가 이십칠 퍼센트인가 그랬거든요. 오천만 원을 이제 투자를 한 거죠. 제 돈이랑 해가지고. 근데 이제 이 개월 지나고 나서 이게 이제 터진 거예요. 거의 끝물이었던 거지.
아, 그 전까지 잘 주다가?
네, 계속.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피라미드 그 방식이었던 거예요.
아.
더 계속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모았던 거 싹 다 날리고 대출까지 이제 진 거죠. 그때 피해액이 한 사백억 돼가지고 제 동기들 중에 두 명 정도가 자살하고, 그런 게 첫 번째 제가 사기를 당했던 거죠. 근데 그때는 다행히도 이제 군 생활이 계속 남아 있었으니까 어쨌든 계속 지속적인 월급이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정부에서 도움을 줘가지고 대출은 대신에 이제 갈아타게 해줬고 저금리로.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갚으면서 이제 군생활 하다가 제가 그것 때문에 이제 주식을 안 걸죠. 그전에는 주식이라는 걸 몰랐는데, 그래서 그때는 이제 주식 공부를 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팔 년 정도 근무하고 전역을 해서 롯데그룹에 이제 가게 됐거든요. 롯데 하이마트 이제 인사 담당으로 이제 공채로 들어갔었는데, 기업이 어떤 건지 알고 싶어서 갔다가 이제 주식 공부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이제 전역하고 나서 삼 년 동안 주식 공부한 걸 실질적으로 이제 투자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제가 받는 월급보다 이제 투자를 버는 게 많아졌었어요. 일 년에 한 일억 정도씩 벌었으니까. 이걸로 그럼 이제 투자 회사를 만들어 봐야겠다.
어.
그래가지고 이제 회사에다가 사직서를 내고, 그때 결혼한 학생 때였는데 개인 투자 회사를 이제 차렸죠. 근데 이제 왠지 사업이라는 느낌이 안 들었어요. 그냥 내 개인 돈을 가지고 그냥 투자해서 수익 내고 이런 거니까. 그래서 이제 사실은 사업을 해보고 싶다는 마음으로 했는데 알고 보니까는 그냥 주식만 하고 있는 거였죠. 그래서 이제 생각을 막 많이 하고 있었는데 똑같이 주식 그 사기에 연루되었던 동기가 있었는데 걔도 이제 그때 주식을 알았겠죠. 근데 걔가 먼저 전역해가지고 이제 투자회사를 차렸었어요. 그 친구가 이제 좀 말도 잘하고 그래가지고 주식 채널 같은 게 있었거든요. 거기에 이제 메인 아나운서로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좀 자기 회사가 잘 된 거예요. 창업한 지 한 이 년 만에 매출 한 백억인가? 그런 찰나에 조언도 해줄 수 없냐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어느 날 한번 내려온다는 거예요. 부산으로. 뭐 해주고 싶은 얘기도 있고 뭐 이래 이제 친구가 왔지. 맛있는 것도 지가 돈 많이 버니까 사주고 한번 만나와서 다음에 또 왔었는데 그때 이제 친구가 네가 정말 사업을 해보고 싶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제가 언제든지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고 지금도 사실은 안 돼서 그렇지 배우고 싶다 그랬더니 이제 친구가 자기가 그러면 사실은 이번에 우회상장이라 해가지고 상장을 이제 하려고 한다, 코스닥에. 그 회사를 이제 인수를 할 때 아이알 담당 같은 게 있어요. 그걸 맡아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들었을 때는 되게 <laughs> 귀찮았죠. 되게 믿었던 동기였고 십 년지기였으니까 동기가. 그래가지고 알겠다 했는데 이제 그걸 하려면 이제 개인적으로 주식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왜냐면 회사 정보를 알고 미리 사줄 수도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그걸 하면 안 된다. 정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그럼 내가 이걸 가만히 놔둘 수는 없지 않느냐, 이 돈을. 서른세 살에 집을 하나 샀었거든요. 그 집에서 이제 다시 또 대출을 받아가지고 투자를 한 거죠, 또 추가로. 그래 한 십억 정도를 투자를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친구가 그 돈을 차라리 내가 이제 우회상장 하는 거에 대한 지분을 줄 테니 네가 그걸 나한테 주라. 그러면 내가 지분을 줄 테니까 그때 나중에 지분을 팔면은 뭐 짧게는 육 개월 정도, 길게는 일 년 안에 할 테니까. 그래서 뭐 그 말만 믿고 사실 뭐 아무것도 검토 안 하고 그 말 한마디만 믿고 가기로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 가족을 다 데리고 서울로 올라갔었어요. 그래서 이제 일 년 동안 상장되는 회사에 가서 일하기로 했었는데 첫날 올라갔는데 그 상장된 회사를 안 데리고 가는 거야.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회사는 대기업을 나왔는데 대학은 이제 서울대학 쪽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기존의 어떤 임원들이 학력 때문에 검증이 안 되지 않았느냐, 이 중요한 자리에. 그래서 뭐 이사회에서 반대를 했다 하더라고요. 근데 자기는 어쨌든 자기가 대표니까 내가 어떻게 해서든 할 테니까 네가 대신에 다른 일을 통해 가지고 능력을 좀 보여줘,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럼 뭘 해야 되는데 했더니 카드 결제 회사를 하나 만들 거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보고 그걸 하나 차려보라고 했었어요. 어, 그렇게 하면 되냐? 그때 전국을 돌아다녔거든요. 돌아다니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쪽 회사에 대한 내부적인 걸 좀 이제 알게 되잖아요. 그 엠 앤 에이 된 회사에 대한 얘기를 아무도 안 하는 거예요, 직원들이. 뭔가 좀 이상하다. 그래서 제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원래 회사 직원들한테는 중요한 그거는 좀 비밀로 돼 있다 이러는 거예요. 어, 이상하네 해가지고 인수했다는 회사를 갔는데 사무실이 그런 회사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어떻게 돼가는 거야? 어떻게 돼가는 거야? 그러니까는 뭐, 뭐 때문에 좀 늦어질 것 같아. 뭐 때문에 좀 delay 될 것 같아. 이런 얘기만 좀 하는 거지. 이제 감이 좀 왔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못할 것 같다, 돌려줘. 근데 이제 안 된다는 거야. 네가 지금 그러면 계약 해지하는 거잖아. 알고 보니까 이제 라임펀드라고 이제 터졌었거든요. 그 일조짜리. 그 징역을 이제 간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징역을 갖고 이제 집은 대출 때 <laughs> 다 넘어가 있고 이제 그게 지금으로부터 한 칠 년, 팔 년 됐겠네요.
그게 몇 년 전이에요? 아내분께서도 알고 계셨나요?
그때 이제 제가 집 전세까지 해가지고 낸 걸 얘기를 안 한 거죠. 일부만 내가 이제 투자한 걸 알고 있었던 거지.
그럼 집을 매수하신 거를 그걸 담보로 대출을 받고 그걸 전세까지 준 거예요?
네. 네.
그 전세금까지 땡겨서 넣, 넣은 거예요? 와, 완전 영끌하셨네요.
<laughs> 영끌했죠.
근데 아내분께서 그걸 아예 모르셨던 거예요?
네.
대출 받으신 것도 모르신 거예요?
네. 왜냐면 제 명의로 돼 있었으니까 다.
아,
<laughs> 그러고 나니까 사실 이제 빈털터리가 아니라 이제 집이 없어진 상황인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와이프한테 아직 친구한테 돈은 못 받았다. 와이프가 이제 그러니까 더 있기 싫은 거죠. 서울에 내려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월급 받으면서 조금 모아놨던 그 돈으로 가지고 전세 구해가지고 와이프랑 애기들 먼저 내려보내고, 저는 어떻게 해서든 또 그 친구도 쪼아야 되는 것도 있었고. 근데 그때 이제 제가 카드 단말기 관련해가지고 일을 했었다고 했잖아요. 그거 하면서 알게 됐던 대표님이 계신데, 그 대표님이 이제 저를 좀 좋게 보셔가지고 사정을 얘기를 했더니, 그러면 당장 뭔가 할 게 없으면 자기한테 와서 이제 일을 도우면서 해라. 다행히도 이제 그 대표님한테 가서 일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급여를 좀 받았죠. 그래서 생활비 이제 와이프한테 줄 수 있었고.
그 일을 그럼 부산에서 하신 거예요? 서울에서 하신 거예요?
서울에서 했죠.
아.
가족이랑 떨어져 한 이 년 정도 따로 생활을 했었어요.
어떻게 보면 대표님께서는 부산을 못 가신 거네요.
어, 그쵸. 못 간 거죠.
서울에서 일을 할 수밖에 없었네요.
네. 네, 그랬죠. 제가 계속 개 사업을 해보고 싶다고 했었잖아요. 그거는 꺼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제 쇼핑몰을 만들려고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창업 무슨 교육에 이제 참가해가지고 지원금을 받아가지고 이제 좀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있던 대표님들 중에서 유통 전문가라는 분이 있었어요. 이제 그분이 제가 이제 그런 걸 배우고 싶다 하니까는 자기한테 와서 좀 배워라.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 배웠는데 <laughs> 그분도 알고 보니까 약간 사짜였던 거예요. 월급 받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모아놨던 가지고 이제 제품을 사려고 했거든요. 그분이 그러면 네가 가진 게 얼마 있냐? 한 천만 원 조금 안 된다. 그럼 우선 그거라도 시작해보자. 그래서 가져오라 하더라고요. <laughs> 줬어. <laughs> 천만 원을.
먹고 날랐어요?
알고 보니 남은 게 아니고 그분도 사실 당장에 생활비가 없어 써버린 거죠. 아, 이제 답이 없는 거죠. 근데 참 신기한 게 그렇게까지 사기를 당하고도 내가 이렇게 또 사기를 당하나. 이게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사람이 무서워진다는 게 있죠.
그리고 이제 뭐 뭘 해도 좀 두려우니까 그때는 당장 뭐 살 곳이 없어가지고 차에서 지내고 그랬었거든요. 제가 이제 한동안 연락이 없으니까 밥 한 끼 하자 해가지고 밥 한 끼 하는데, 제가 원래 담배를 안 피거든요. 근데 이제 자기가 정말 힘이 들 때 담배 한 대를 펴보니까 그냥 좀 기분이 풀 때가 있더라. 그러면서 편의점에 가서 담배를 한 대 사오더니 저한테 딱 한 대 펴보라고 주더라고요. 담배를 한 모금 피고 딱 하는데 너무 서러움이 막 눈물이 확 나는 거예요. 막 그거 한 대를 딱 피니까 그냥 주르륵 흐르더라고요. 주르륵. 이제 그렇게 되니까 이제 부산에 내려왔는데, 부산에 내려왔을 때 이제 저희 사촌 형이 이제 인테리어를 하고 있었어요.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형한테 이제 같이 하면 안 되겠냐. 형도 그때 좀 힘들어 했었고, 제가 좀 벌 때 그 형한테 돈을 좀 빌려준 적이 있었거든요. 사실은 그 형한테 이제 돈 좀 갚아달라고. 돈을 안 갚았어 나한테.
얼마예요?
한 천오백만 원 정도. 그 정도면 좀 그때는 컸으니까. 근데 이제 형도 이제 안 좋은 거야 상태가. 그럼 이, 이 형이 잘 되게 만들어서 내한테 <laughs> 돈을 갚을 수 있게 하자. 그래서 형 얘기를 들어봤더니 관리가 안 되는 거지. 디자인적으로는 이렇게 역량이 있는데, 그럼 내가 이제 그런 관리를 하고 형은 형이 잘하는 거 해라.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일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한 이 년 정도. 개인 회생 밟으려면 이제 돈을 조금씩 갚아야 되잖아요. 그거 하면서 이제 갚고 있었죠.
그럼 이때 당시에는 아내분께서 알고 계셨나요? 그 사실을?
아, 네. 그때는 <laughs> 이제 알았어요.
언제 하신 거예요?
그, 네, 내려왔을 때
내려왔을 때? 그때 아내분 반응이 어땠나요?
울었어요.
원래 이제 돌아갈 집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마저 없으니까?
어, 네.
아,
그래가지고 그때 아내가 자기는 믿을 수 없는 사람이면 살 수 없다. 네가 나를 배신했기 때문에 자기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고. 처음에는 말 안 하고 울었죠, 와이프가.
아,
울, 한참 울다가 울음을 멈추면서 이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가야 될 것 같다. 이제 애기들 있잖아요. 사정을 했죠, 제가. 내가 미워도 애기들 생각해서 참아달라. 나중에 다 커서 그거에 대한 벌을 내가 받으면 받을 테니까. 그래요. 와이프가 한 일주일 동안 치과, <laughs> 와이프가 이제, 이제 치과를 했어. 일주일 동안 와이프가 이제 마음을 대잡아서 애기들 생각해서 나는 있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뭐 용서 아닌 용서. 엄마라서 그렇게 선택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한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가서 준비해놓고 마감하고 나면 한 열 시쯤 끝났거든요.
네네.
집에 들어오면 한 열한 시. 그렇게 한 일 년을 딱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좀 알겠더라고. 제가 또 막 물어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뭐 하는 공정마다 이제 기술자분들한테 어떻게 하는 거냐, 왜 그런 거냐, 내가 해보기도 하고.
아,
근데 이제 가끔 전화가 와요. 혹시 뭐 이것만 좀 부분만 할 수 않느냐.
아,
근데 사실은 이제 인테리어에서 그렇게 구분을 안 하거든요. 왜냐면 수지가 안 맞고 그거 할 시간에 차라리 큰 건 하는 게 많으니까.
맞아요.
근데 은근히 이제 그런 걸 해결해 줄 수 있는 분들이 없는 거죠. 제가 서울에 있었을 때 막 전국 돌아다니면서 밤늦게까지 막 일했다고 했었잖아요. 그때 이제 집에 문이 잠겨가지고 여섯 시 반인가 일곱 시에 방문이 잠겼는데 그 애기 둘이가 들어가 있었거든요. 와이프가 이제 문을 못 여니까 그때 이제 아, 이런 걸 해결해 줄 수 있는 회사가 왜 없지? 벌레 나오면 세스코 전화하면 되고, 손잡이 고장났을 때 전화할 것이 없는 건가? 결국은 일일구를 전화했단 말이죠. 그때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그게 왜 없지? 근데 이제 내려와가지고 인테리어 하다 보니까 왜 소소하게 해주는 곳이 없지? 그래가지고 이제 이 일을 하게 된 거예요. 알고 보니까 하는 곳이 없는 건 아니었어요. 찾을 수가 없었던 거지. 개인 사업자분들이고 보통 입소문을 통해 가지고 소개 소개되는 분들이 많았고 동네 장사고.
아, 동네 장사고.
그러니까 어, 이게 없는 게 아니라 알려지지 않았구나. 근데 알려지려고 하면은 사실은 뭐 저희가 이제 미디어를 통해서 알려져야지 전 국민이 알잖아요. 근데 개인 하시는 분이 전 국민한테 홍보할 이유가 없잖아.
어, 그런 거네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공통된 어떤 브랜드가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누구나 찾을 수 있으려면 전국에 그 서비스가 있어야겠구나.
어,
그러면 브랜드를 한번 만들어 보자. 예전에 그 세스코도 그랬었거든요. 옛날에 그 아파트에 원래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등짐 메고 해가지고 이렇게 찍찍 뿌리면서 살균 해주고 뭐 벌레 대체.
아, 네네네.
옛날에 그런 분들이 있었는데 세스코 회장님이 나타나서 그분들 다 모아가지고 세스코라는 벌레 퇴치 브랜드를 만들어서 벌레가 생기면 이제 그렇게 연결하게 된 거거든요.
어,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전국에 이분들이 없는 게 아니라 있으신데 그분들을 이렇게 매니지먼트하는 브랜드가 있으면 그쪽에 연결 오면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제가 뚝딱을 만든 거죠.
지금 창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 년 차.
처음에 이렇게까지 갖추는 것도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사실 자본도 없고 이런 기술자분들이 많이 아는 것도 아니었고, 처음에는 제가 직접 해봤었어요.
네네네.
하면서 이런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모임방 같은데 이제 얘기해가지고 거기에 있는 분들 한 분씩 이제 같이 해보자.
어,
제가 이런 걸 하겠다. 그래가지고 한 분 같이 해서 해보고 또 한 분 포함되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했는데 이제 처음에 초창기에 완전 자본금이 없었잖아요.
네네.
근데 어쨌든 물건도 필요하고 사실은 제가 이제 인테리어를 그만두고 이걸 하게 되면 또 생활비도 필요하고 이랬잖아요. 제가 이제 사람을 믿어서 많이 사기를 당하기도 했는데 제가 사실 그 사기 당하고 다시 일었을 때 항상 사람이 있었거든요.
아, 귀인이.
귀인이 있었어요. 그 저한테 담배 한 대 주면서 힘내라 했던 분도 귀인이었고, 저한테 생활비 보태줬던 것도 귀인이었고, 제가 인테리어 하면서 알게 된 지금은 정신적인 멘토 대표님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저한테 또 해봐라.
아, 아,
그래서 투자금을 좀 주셨어요.
와.
그래서 그분한테 또, <laughs> 또 투자를 받아서 제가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얼마 받으신 거예요?
음, 오천만 원.
와.
그럼 그걸 빌려주신 거예요? 아니면 투자를 하신 거예요?
투자를 하셨죠.
어, 지분을 받아가신 거예요?
회사에, 제 회사의 지분.
오천만 원 투자하시고 지분 얼마 받아가신 거예요?
그거는 얘기하면 안 돼요.
아, 비밀이에요?
<laughs>
<laughs> 그분 완전 초기 투자자네요, 어떻게 보면.
아, 그렇죠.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해보겠다.
아, 맞,
제 아이디어가 이렇다.
맞아요. 차도 이거 사야 되고, 이거 물품도 사야 되고 그런데,
네. 그리고 또 제가 생활비도 <laughs> 있어야 되잖아요. 그거 하려면 당장 뭐 일이 있는 게 아니니까.
아, 진짜 개인이네요, 그분.
그렇죠. 그래서 <laughs> 이제 시작하게 된 거죠.
앞으로 뚝딱의 목표는 뭔가요?
회사명이 주식회사 일도씨라고 말씀드렸나요? 이제 일 도씨가 온도 단위 중에서 제일 기본 단위잖아요. 제일 작은 단위, 일. 근데 이게 되게 작은 온도인데 일 도씨가 지구에서 일 도씨가 딱 바뀌면 생태계가 싹 바뀌잖아요. 되게 작은 변화인데 어떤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의미의 숫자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냥 일이 아니라 그 일 도씨일 때. 저희가 하는 일이 지금 되게 작은 일이에요. 사실 문 손잡이 하나 고치고. 근데 저희의 목표는 고치는 일이 필요할 때 일일구를 찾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냥 뚝딱에 연락하면은 해결되는 그런 회사를 만드는 게 저희 일 차 목표거든요. 그게 글로벌로 가는 거. 그 작은 손잡이 하나에서 시작을 해서 세상을 한번 바꾸고 싶다. 그게 이제 저의 꿈인 거죠.
수많은 사기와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걸 다시 실행할 수 있었던 그런 원동력은 뭔가요?
여기에서 딱 제가 멈추면 진짜 실패자가 되니까. 제가 지금 여기서 멈추면 제 와이프한테 부끄러운 남편이 되고 제 딸들한테 부끄러운 아빠가 될 수도 있잖아요. 사실은 이제 와이프가 이 영상 찍는다 할 때 반대를 많이 했거든요. 왜 그걸 굳이 알리냐, 뭐가 그렇게 잘 한 거라고. 근데 저는 이제 얘기해주고 싶은 거죠. 실패가 나쁜 건 아니다. 그게 부끄러운 것도 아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실패한 건 아니다라는 걸 알게 해주고 싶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실패로 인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런 분들한테 혹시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제가 힘들었을 때 계속 그 수렁에 들어가는 것처럼 계속 뭔가 어디로 파고 들어가거든요. 저는 우선 밖을 나가라고 하고 싶어요. 밖을 나가서 걷다 보면 이제 세상에 대한 내 마음을 풀 수 있는 어떤 계기가 생길 거고, 그리고 진짜 막막할 때 그런 생각해요. 이거 뭐 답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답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 답은 생기더라고요. 그게 걷는 거였어요. 걷는 거를 하다 보니까 아이디어라고 해야 하나, 뭔가 생각이 생기고.
제가 예전에 힘들 때 걸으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는 아니 뭐 걷는다고 당장에 변하는 것도 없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 쓸데없는 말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느끼는 거는 그게 시작인 것 같아요. 물론 당장에 걷는다고 변하진 않지만 그게 시작인 것 같아요.
어, 네. 맞아요. 제가 해주고 싶은 얘기는 어디 가서든 그냥 두드려봐라. 그냥 누구한테 얘기를 해보든 전화를 하는 것도 두드리는 거고, 그 제가 이제 이런 사업을 해보고 싶다 했잖아요. 그 어떤 자리에 가서도 저는 이런 걸 해볼 생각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생각지 못한 분이 해봐라 내가 도와줄게 한 것처럼. 그리고 또 여기 포켓캠프도 제가 지금 공유 오피스로 쓰고 있었잖아요. 아무 계획도 없이 부산대학교 막 찾아가지고 인터넷에서 창업 뭐 하는 분들 뭐 이런 거 막 찾았거든요. 찾으니까는 자연스럽게 여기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알게 됐고, 그리고 아파트 창고도 가서 그냥 우선 좀 놔두면 안 되냐 쓰게 하시고, 네.
계속 문을 두드리셨네요.
안 된다 하면 딴 데 가서 두드리는 거예요. 지금도 사실은 힘들고 뭐 그렇게 여건이 좋진 않은데 옛날에 비해서는 많이 좋아졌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어, 지나고 보니까 이게 해결돼 있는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때는 막 힘들었고 해결이 돼 있어. 그럼 이것도 결국은 길이 생길 거라 이거죠. 그거를 내가 믿느냐 안 믿느냐, 두드림이 열릴 것이라는 걸 믿느냐 안 믿느냐. 포기하지 않으면 그때까지는 실패가 아니다. 어, 오늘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하는 모습으로 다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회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았잖아요. 개인회생하면서 사회에 다시 환원할 수 있는 그런 사업가로 성장할 것을 약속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